안녕하십니까. 주역 64괘 노트정리. 이번 시간에는 풍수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전체적으로는 49번째 노트 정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63과 64에 대해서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한자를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63 환기궁 무해. 환기궁 무해. 그 몸을 흩어버림이니 후회함이 없으라. 무해. 상활 환기궁 지제외야. 그 몸을 흩어버리는 것은 지제외야, 뜻이 밖에 있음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63은 강의 자리에 음이 있는 거죠. 이렇게 부당이죠. 그리고 감궤 끝에 있습니다. 그리고 상구와 응하죠. 이렇게 상구와 이제 그 상구와 응하는 그런 상황이죠. 음양으로. 즉 63은 부당이 발음을 잃었고 험난함 감궤 끝에 있고 상구와 정합니다. 이를 이유로 그 설명하는 견해는 이를 이유로 셋째 음효의 뜻이 양효의 구원을 받는, 즉 상구의 구원을 받아서 재난에서 벗어난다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제 일반적인 설명은 63은 부당이다. 여기서 궁은 신, 자신의 몸을 이야기합니다. 즉 자신의 제 몸을 희생시켜서 자기를 버리고 다른 사람의 뜻을 따른다. 즉 사회적 비난과 공궁에서 빠져나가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희생한다는 설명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실제 효를 받았을 때 여기에 환과 궁의 그 상관성에 대해서 검토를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뜻이 바깥에 있는데 이 바깥의 의미가 무엇인지도 실제로 그 흩어짐의 시기에서 궁과 외, 지제 외 뜻과 환의 의미를 동시적으로 한번 검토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가 63에 대한 설명이고 이제 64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한자를 보겠습니다. 환기군 원길 환유구 비소사. 그 무리가 흩어지니 크게 길할 것이다. 환의 언덕에 있음이 비소사, 평상시와 같이 생각하는 바가 아님이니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환기군 원길 광대야. 그 무리가 흩어지면 크게 길하다는 것은 그 공이 크게 빛남이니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은 이 육사는 의미로서 정위죠. 이렇게 시절에 육사는 음으로서 바른 자리죠. 근데 이제 정응하는 효가 없죠. 즉 설명해 보면은 육사는 정의이나 정응하는 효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한자를 보면은 여기에 구는 무리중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를 장치천 교수님은 무리지어 사적인 이익을 꾀하는 그 무리를 흩어버리니 길하다. 흩어버린 뒤 다시 환유구 언덕처럼 많이 모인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방법은 비의소사, 평범한 사람이 생각이 미치는 바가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즉 작은 무리의 이익을 위한 것이 아니라 큰 무리의 이익을 이루기 위해서 흩어짐 속에 다시 뭉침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에 반하여 신원봉 교수님은 무리를 흩는다는 것은 자신의 붕당을 해산한다는 말입니다. 즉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결집한 사당을, 사적인 집단을 해산하니 크게 길하다. 그리고 큰 언덕이 환유고 생기는 것은 개인의 사적 욕심을 벗어버리니 이전과 다른 더 큰 무리가 되어서 자신을 따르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여기서 군의 의미와 그 다음에 환유구, 구가 어떠한 의미를 가지는지 조금 검토할 필요가 있죠. 즉 무리구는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 다음에 언덕, 구는 다시 모임의 상징인지 해산의 상징인지 조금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여기를 환이 먼저 있고 난 다음에 흩어지고 난 다음에 유구, 언덕이 있다 이렇게 하면은 흩어지고 다시 모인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겠죠. 근데 환유구를 통으로 해가지고 그 언덕을 흩어버린다면은 전혀 다르죠. 그래서 구를 다시 분열인지 모이는 것인지 이제 조금 생각을 할 수가 있죠. 자, 여기가 기존의 설명이고 다산 선생님의 설명을 보겠습니다. 자, 한자를 보겠습니다. 환기궁 무해, 상활 환기군 지제외야. 그 몸을 산산이 흩어져 버린다 하더라도 살신성인을 해서라도 실천할 수 있다면 뉘우침이 없을 것이다. 상활, 그 몸을 산산이 흩어져 버릴 수 있으면 그 뜻한 바가 육신에 있는 것이 아니라 몸 밖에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설명하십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그 환기궁의 물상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풍수환 본괘가 있습니다. 본괘가 63, 3묘가 변하면은 중풍손이 되죠. 이 중풍손은 그 지계의 모계인 천산둔에서 왔죠. 근데 천산둔은 크게 보면은 이제 네 개의 강이 뭉쳐져 있죠. 이렇게 그리고 전체적으로는 대손이죠, 대손. 근데 일반적으로 설명하면 둔계 시절에는 네 개 강이 뭉쳐져 있죠. 근데 추위를 이렇게 해버리니까 강이 두 개씩 분리가 되죠. 근데 이제 둔계 시절에 건은 얼음인데 중풍손은 감의 물이 되어서 이렇게 추위를 하게 되면 물의 물상이 나오죠. 그렇게 이제 환을 떠나는 것인데, 군자가 비색한 시절에 을 당해서 본인 스스로 환기궁, 자신을 몸 흩어져 버리면은, 즉 죽더라도 살신성인을 하게 되면 뉘우침이 없다, 이렇게 설명하십니다. 그 다음에 회망은 이제 여기에 본계가 있고 본계에 육삼이 변하면 중풍손이 되죠. 이 중풍손은 대손, 천산둔으로부터 왔죠. 그래 천산둔이 최초에 이렇게 최초의 대손인데 추위를 이렇게 하게 되면은 손이 두 개가 나오는 거죠. 중풍손이. 그래서 균등하게 두 개의 손이 되니까 회망, 상의 변화가 없다, 이렇게 설명하십니다. 그래 지제외에 대해서는 이제 중풍손 본계가 이렇게 있습니다. 있는데 이 내부에는 감의 뜻이 있는데 효변을 하게 되면은 외부에 손을 두는 것을 가리킨다, 이렇게 설명을 하십니다. 자, 여기가 그 이제 기존의 다산 선생님의 설명입니다. 그 글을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그 몸을 산산이 흩어져 버리다고 하더라도 살신성인을 해서라도 실천할 수 있다면 뉘우침이 없을 것이다. 그 몸을 산산이 흩어져 버릴 수 있으면 그 뜻한 바가 육신에 있는 것이 아니라 몸 밖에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설명하십니다. 이제 다음은 육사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한자를 먼저 같이 보겠습니다. 환기군 원길 환구유 비소사 상활 환기군 원길 광대야. 그 소인들의 무리를 해산시킴으로써 군주의 도가 크게 길하니 그 소인의 집단을 해산시키는 것이 마치 큰 세력을 형성하고 있는 언덕을 헤쳐버리는 것 같다. 군자와 소인은 같은 부류가 아니니 소인의 부류와 어울린다는 것은 비소사, 군자가 생각할 바가 아니다. 상활 환기군 원길이라고 한 것은 군자의 도가 빛나고 커진다는 것을 말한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러면 이제 환기군 물상을 한번 도출해 보겠습니다. 자, 풍수환 본계가 있습니다. 본계에 육사가 이렇게 변하게 되면은 지계가 도출됩니다. 천수송이 되죠. 이 천수송은 이렇게 천산둔 지계의 모계에서 왔습니다. 근데 이렇게 천산둔 둔계 시절에는 군자가 바깥에 있죠. 그리고 소인 음 두 개가 이렇게 안에 있죠. 간의 밑에 안에 있습니다. 간 밑에 두 개의 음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제 물상적으로 추위를 이렇게 하게 되면은 점점 이제 이렇게 천지비에서 천산둔에서 그 다음에 천지비가 되고, 그 다음에 풍지관이 되고, 그 다음에 산지박이 되고, 그 다음에 중지곤이 돼서 이렇게 음이 점점 세력이 성장하면서 이제 음이 세력이 점점 커지는 거죠. 그 음이 성장 위험이 있으니 이런 상태에서 천산둔 이 상태에서 강이 이제 들어오는 거죠, 다시. 그렇게 함으로써 이렇게 음을 분산을 시키죠. 이를 환기군이라고 설명하십니다. 그러면은 원길은 군자의 건도가 길하다고 이야기하는데, 이렇게 그 본궤 풍수환에서 본궤의 모계인 천지비괘가 최초의 건이 있었죠. 근데 추위를 하면은 건이 없어졌다가 풍수환에서 육사가 효변하면은 이렇게 천수송 지계가 됩니다. 그러면 건이 다시 모이게 되는 거죠. 즉 원길은 건도가 길함을 말하는데 천지비괘 추위를 하게 되면은 처음에는 건이 흩어졌다가 다시 풍수환 육사가 효변하게 되면은 이렇게 건이 다시 모이게 되니까 군자의 도가 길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즉 군자의 무리는 뭉치고 소인의 무리는 흩어지니 군자의 도가 길하다 이렇게 설명하십니다. 그 다음 환유구는 그 언덕을 흩어져 버린다고 이야기하는데 여기 보면은 풍수환 본궤가 있죠. 본궤가 육사가 효변하면은 천수송 지계가 됩니다. 이 천수송 지계는 천산둔이라는 이 지계의 목에서 왔는데 지계의 목 합계는 간의 언덕인데 여기에 마치 소인이 있는 게 간의 언덕에 구릉을 이루는 듯한 형상을 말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즉 둔계 시절에 소인의 간이 음이 두 개가 안에 있어서 무리로서 그 세력이 마치 구릉이나 산과 같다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렇게 이제 추위를 하게 되면은 음이 흩어지는 거죠. 결국에는 이는 간의 산을 흩어져 버리니까 언덕을 헤쳐버리는 결과가 되니까 환유구라고 설명하십니다. 즉 소인이 안에 있을 때는 간의 산 안에 있을 때는 그 세력이 마치 구름과 산과 같았는데 지금은 추위를 하여서 흩어져 버리니 이는 언덕을 헤쳐버리는 것과 같은 형상이 나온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광대는 이제 풍수환 본궤에서 이제 육사가 효변하여서 천수송 지계가 되면은 건의 양이 다시 다 살아나고 중간에 이렇게 리의 광명이 있으니 광대하다, 그 빛이 빛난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소인이 그 무리를 해산시킴으로써 군주의 도가 크게 길하니 그 소인은 집단을 해산시키는 것이 마치 큰 세력을 형성하고 있는 언덕을 헤쳐버린 것 같다. 군자와 소인은 같은 부류가 아니니 소인의 부류와 어울린다는 것은 군주가 비소사 생각할 바가 아니다. 상활 환기군 원기라고 한 것은 군자의 도가 빛나고 커진다는 것을 말한 것이다. 이렇게 다산은 설명하십니다. 자, 여기가 63과 64에 대한 다산의 설명이고, 기존에 우리가 이제 63과 64에서 봤듯이 제몸, 63에서 궁의 의미가 무엇인지, 뜻이 바깥에 있다는 의미가 무엇인지는 구체적인 효를 받았을 때 조금 더 정밀하게 검토해야 될 지점이고, 그 다음에 이제 64에서는 군, 환기군 할 때 군과 환유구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남은 효에 대해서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